안녕하세요. 딜러마을입니다. 자, 12월 둘째 주 원달러 전망 해보겠습니다. 지금 자, 수입하는 업체들 그리고 또 유학생 자녀를 둔 부모들 지금 뭐 정치도 그렇고 환율도 워낙 같이 환율도 올라가고 많이 답답할 겁니다. 자, 또 날씨는 추워지고 있고요. 이래저래 고생이 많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원달러 전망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뭐 어떤 펀더멘탈보다는 어떤 전국 불안, 사실 탄핵이 결정되고 시장이 어느 정도 확실성이 발생했으면은 크게 이제 문제가 안 되는데 자꾸 이 불확실성이 계속 일이 꼬여가니까 시장은 더욱더 불안해집니다. 그리고 그렇게 된다면은 이제 외국인들이 시장에서 빠져나갈 수가 있어요. 채권 팔고 나가고 주식 팔고 나가고. 지금 뭐 미국 쪽은 좋습니다. 굳이 우리 국내에 있을 이유가 없거든요. 그 시끄러운 나라도 집안도 시끄러운데 있을 이유가 없잖아요. 그리고 또 북한이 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 지원하고 있고 지정학적 위험도 있고, 자, 설상가상 참 워낙같이 힘든 상황입니다. 최근에 이제 외환당국이 개입 들어오면서 겨우 막고 있는데, 자, 우리 정치권에서는 그거 생각하지 않았고 자기들 이제 밥그릇만 생각합니다. 누가 이제 권력을 잡을 것인가, 뭐 지금 뭐 그것만 생각, 주판을 두드리고 앉아 있는데요. 자, 국민들 참 많이 아픕니다. 불안합니다. 자, 빨리 시장이 안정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미국 증시 올라가는데 우리 국내 증시 폭삭폭삭 내려앉아 있고요. 자, 월화같이 떨어지고 있고요. 자, 여러 가지 힘든 상황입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외환당국이 이제 최근에 개입 나오면서 계속 이제 막고 있는데 지금 1424원 여기에서 거래됐습니다. 그 다음 목표가 1450원입니다. 자, 이번 주 원달러 자, 크게 잡아야 됩니다. 1400원대에서 1450원, 이제 1450원 넘어가면은 그 다음은 이제 1500원대입니다. 자, 1500원대하고 1400원도 단위가 틀립니다. 자, 겨우 이제 유학생 자녀를 둔 부모님들은 겨우겨우 지금 뭐 워낙 가치 하락에 대해서 버티고 있는데, 만약에 1500대 올라가면은 그 어떤 체감 환율 지표가 확 틀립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저 가정에 여러 가지 문제도 생길 수 있습니다. 자, 이번 주 뭐 지금 전국입니다. 또 민주당은 계속 뭐 탄핵을 갖다가 14일 날 또 다시 상정을 한다고 합니다. 끝까지 하겠죠. 또 여당 쪽에서는 어느 정도 이제 시간 끌기에 나설 걸로 보입니다. 자, 죽어나는 것은 국민들입니다. 국민들은 그 가운데 샌드위치 돼가지고 이래 치이고 저래 치이고 이렇게 있습니다.
자, 빨리 해결이 났으면 좋겠습니다. 막 단호하게 결정을 누가 하나 내려줬으면 좋겠어요. 자기 어떤 욕심을 버리고. 자, 원달러 이번 주 그렇게 보시고, 일단 뭐든지 지금 시장이 뭐 앞으로 가격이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러니까 지금 리스크 관리 측면에 대응을 해야 됩니다. 뭐 환율이 올라간다 내려간다 전망 말짱 도루묵입니다. 아무 소용 없습니다. 자, 이거 리스크 관리 안 해놓으면 만약에 환율이 거꾸로 올라가 가지고 대처 못하면은 그때는 큰일 납니다. 그런데 만약에 리스크 관리 해놓고 환율이 빠지면은 그때는 리스크 관리 한 만큼은 손해 나는 거예요. 자, 그런 어떤 지혜가 필요할 때입니다. 자, 그래 하시고 뭐 이번 주 뭐 외환당국 개입 얼마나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자, 외국인 자금 얼마나 빠질지 모르겠어요. 자, 그리고 우리 원화 가치, 원달러 가치 얼마나 올라갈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러나 전체적으로 흐름은 일단 맥락은 1400원대 1450원 이렇게 막아놓고 일단 시장을 보는 것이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딜러 마을이었습니다. 자, 즐거운 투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